안녕하세요. 요한입니다.
오늘 저는
오늘 저는
열심히 갈비탕을
열심히
갈비탕국에 밥 말아 먹고 있어요.
갈비탕을 먹고 있어요.
우와.
부부 공동명의로 주택을 소유한 경우에 종부세 폭탄을 맞는다는 논란이 컸는데요.
<laughs> 맛이 어때요?
내년부터 부부 공동명의
맛있어요.
맛있어요?
1주택자도 고령 장기보유 공제 혜택을 선택해서 세부담을 낮출 수 있게 됩니다.
네.
와, 진짜 맛있겠다.
정부는 현재 부부 공동명의 1주택자의 종합부동산세 부과 때 고령자
또 먹을 거예요?
네.
장기보유 공제 혜택을
먹을 땐 잘 먹어야
아,
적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돼요.
부부 공동 소유 경우 12억 원까지 공제 혜택을 받는 반면
고기도 있네요?
네.
단독 명의 1주택자는
우와,
고기가 매달려 있어요.
5억 원까지 공제를 받아 형평성 문제를 위해 단독 명의 1주택자에만 고령자 장기보유 공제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고기가 매달려 있구나. 떨어지면 어떡해요? 호이, 입속으로 들어갔네요.
하지만 최근 서울 지역 부동산 가격이 급등하며 공시가격이 12억 원을 넘는 고가 주택이 많아지면서
쏙! 와, 또 먹어요?
네.
1주택을 공동명의로 보유한 고령자 부부들의 종부세에 불리함이 커졌습니다.
와, 이번에는 엄청 큰 고기인데요. 우와, 그것도 다 들어가요?
이에 따른 보상이 있습니다.
네.
국회기획재정위원회는 종부세법 개정안을 보완한 세법 개정안을 의결했습니다.
네.
개정안은 부부 공동명의 1주택자가 1가구 1주택자로 신고하는 것을 의무화하기로 했습니다.
밥을 다 먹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국물도 한번 먹어볼까요?
네.
현행처럼 부부가 각자 6억 원씩 총 12억 원의 공제를 받거나
네. 국물 맛은 어때요?
맛있어요.
1가구 1주택자처럼 공제를 5억 원 적용받고 고령자 장기보유 공제를 받는 방법 가운데 하나를 선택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국물도 맛있어요? 이번에는 밥이랑 고기랑 국물도 다 먹었어요?
세율을 계산해 부부 공동명의 과세와 1세대 1주택자 과세 중 부부에게 더 유리한 쪽을
여러분도 저녁 맛있게 드세요. 해.
여러분도 저녁 맛있게 드세요.
신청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종부세법이 개정돼 시행되면
안녕.
안녕.
1주택을 장기간 공동 보유해온